이상 없었답니다. 이렇게.
어, 졸렸어.
웃어준다.
또 귀신같이 알아.
귀신같이 귀신 같은 기집애.
아, 닫았어. 오늘 왜 갑자기 닫아, 그치? 누구야?
놀랬죠?
누구야?
시윤아.
누구야?
이모 봤죠? 베이비. 잘 잤죠? 오, 이거 잘 먹네. 오, 시윤이 밥 진짜 잘 먹네.
시윤아. 너 진짜 너 할아버지들이 보면서 <laughs> 어? 서운하겠네? 지윤아, 이거 이모가 선물이래.
저게 뭐야?
올려놔야죠.
오, 시윤아 이게 뭐야? 마음에 들어?
와! 오!
와우.
멋진데?
마음에 들었어? 와우, 마음에 들었어. 관심 갔어.
이야, 역시
오.
어, 마음에 들었어.
찐인지 아닌지 밑창부터 확인하는 거야?
아빠가 잘 가르쳤네.
근데 신발이 크긴 크다 지금 보니까.
어, 그러니까.
언제든 신겨도 되겠다. 안녕. 추레한 코로나.
저 코로나인가 봐요.
과연 저의 운명은 두둥탁.
이, 이시윤의 운명. 싫어.
이런 거. 그러니까 눈이 세상을 다 담을 수 있게 크구나. 아, 저희 셋 다 양성입니다.
맞아.
그래도 시윤이가 안 아팠으면 좋겠어. 빨리 이제 집으로 들어가서
우리 일주일 동안 잘 쉬어보자.
어, 격리 생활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슬기로운 격리 생활.
그러고서 시윤아,
아프지 마세요. 아이고,
기운이 없어.
원래 이런 애가 아닌데.
아, 우리 엄마.
열이 좀 내렸다, 시윤이는, 그치?
시윤이 내렸어.
다행입니다.
엄마가 삼십팔 도야. 시윤아, 엄마 간호해.
어.
아, 그렇게 간호하면 안 돼. 그렇게 간호하면 안 돼. 이제 아빠가 내일 이제 많이 아플 거야.
내가 펜자이알하고 타이레놀하고요.
네.
저희 시부펜 두 가지를 한꺼번에
네.
그래서 그래도 안 낫는 경우가 많아요.
아, 목은 좀 있어야 되는군요.
네, 근데 목에 제가 약을 드린 약을 먹고도 한 시간 뒤에도 똑같이 아프다면 타이레놀 한 알 정도 더 추가로 드셔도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까지가 최.
밖에 못 나가서 이렇게 창가에 붙어 있습니다.
지금 비타민 D를 쪼이는 중이야.
옳지. 잘했어.
나가시고.
시윤이 첫 버스를 타면 대중교통, 대중교통 첫.
버스 탑니다. 아! 오늘 결혼식 가는데요. 얼굴을 긁었지 뭡니까? 아, 예쁘게 보여야 되는데.
어때? 가면서 가. 가면서 가.
아, 얼굴 할켜가지고.
응? 진짜로.
여긴 또 처음이다, 그치? 결혼식장.
성균관대 여기
어디 오셨습니까?
그 삼청동에 왔어요.
국립현대미술관?
네, 수유부터 하고 가려고.
<laughs> 수유식이다.
편한가 봐. 그리고 거기 잡거나 목덜미 잡더라, 여보는.
여기.
어.
찹.
어, 둘 중에 하나.
아, 버블버블. 시윤이 어디 있어?
시원해.
어? 저 사람이 가지고, 시윤이 가져간다, 저 사람이.
갑자기 동생 만나서 동생한테 줘버린. 진짜 우연히 만났어요.
시윤이는, 음, 시윤이는 그냥 동생이 가져가기로 했어요.
회색도 있고 어떤 게 보일 거냐? 어떤 게 보이지? 맞아. 돌고래가 있어. 시은이는 어떤 게 보일까? 어떻게 보세요? 여기 계세요. 오늘도 잘했어. 시은이도 잘했어. 옷 입기 싫어. 아, 옷 입기 싫어. 다리 잘했어.